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 말씀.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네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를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 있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말씀은 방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방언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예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교회를 세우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려고, 그러니까 자신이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라고 흔히 하잖아요. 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실 때 천사가 했던 소리 혹시 기억하십니까? 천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초림하실 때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고, 그리고 이 땅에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평화로다라는 말씀을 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피로 값주고 교회를 세우시려고 오실 때 하늘엔 영광이라는 거예요. 지극히 높은 그 하늘에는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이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라는 거예요. 이게 교회의 지금 방향이고 은사의 방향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 은사는 교회를 세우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면 이 은사 중에서 예언은 교회를 세우는 데 있다 이겁니다. 그 교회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사람들에게는 평화를 주는 모습으로 세워가야 된다 이겁니다.
아울러 마찬가지입니다. 그 속에서 이 예언과 같은 은사가 하나 있는데 방언인데, 이 방언이 자꾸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사람에게는 평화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자기 자신에게는 평화가 되는지는 모르지만 사람에게는 평화가 안 되어진다. 이 이야기를 에둘러 표현하면서 예언은 그런데 그렇지 않으니까 예언을 더 사모하라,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방언이 교회에 유익을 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몇 가지 이야기하면서 기도에 대한 팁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방언은 해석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된다. 그러니까 왜 해석이 필요한가 하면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서는 이 방언이 해석되어야 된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기도의 방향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 기도의 방향은 하나님께로 향하여야 되고, 이 소리가 방언이 아니고 해석되어졌을 때 이 소리가 성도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는, 유익을 주기 위해서는, 그 성도들이 아멘 하기 위해서는 들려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기도에서 그 내용을 알 수 있는데, 기도를 할 때 그냥 중언부언하지 않는 거예요. 아, 우리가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하나님만 들으시면 되지 이러면서 막 기도할 게 아니고, 기도의 내용도 정말로 의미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되고 감동을 받고 아멘 할 수 있는 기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방언뿐 아니라 우리가 대표 기도를 할 때도 그 대표 기도가 사람들에게도 감동을 주어야 된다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 기도를 맡은 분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감동 어린 기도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지 사람께 기도하나? 그렇지 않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중언부언하든지 알아듣지 못하는 이야기를 하든지 감동이 없는 기도를 하면 되지 않고, 해석할 수 있는 기도, 유익을 줄 수 있는 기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피로 값주고 사신 이 교회가 평화할 수 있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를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솔한 마음으로 나아가되 감동이 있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사람들에게는 유익을 주는 거예요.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야 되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가족들에게는 어떤요? 감동이 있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삶의 모든 것이 기도가 되어야 되니까요. 그렇게 되면 우리 교회는, 우리 가정은 우리로 인하여 유익을 받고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로서, 가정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 역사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